잠언 23장 말씀. 내가 가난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옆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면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며 그것은 속인 음식이니라. 부자가 되기 애쓰지 말고 네 새 사람은 죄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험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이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탐하지 말며, 아니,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의 생각이 어떠하건 의인도 그러한즉 그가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며
말지니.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이니라. 옛 지기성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신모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혼을 풀어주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며 그를 채찍으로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만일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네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곧 네 마음도 즐겁겠고 만일 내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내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는 아니 술을 즐겨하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며 술을 탐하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 아니 술을 즐겨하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는 가난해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폐어진 옷을 입을 것이니라. 너를 낳은 아비를 책망하고 네 늙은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황개와 명철도 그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할 것이니라.
내 아들아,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할지니라.
부모를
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기뻐할지니라. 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어, 좁은
이방.
아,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네, 참으로 그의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사람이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술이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잠긴
포도주는 불꽃 잔에서 번쩍이며 순이 내려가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며 그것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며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니라. 너는 바다 가운데 눈자 같을 것이며 돛대 위 눈자 같을 것이요. 보고 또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해도 내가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 낫겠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